안녕하세요 대표님. 저희는 두 아이 키우는 사 인 가족인데 이사 일정에 있어서 아이 키우기 좋은 아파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 대표 부동산 에스케이 똑순이 부동산입니다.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천구백칠십일 세대의 용현동 대장아파트인 인천 에스케이 스카이뷰를 소개해드릴게요. 우리 아파트는 살고 계신 분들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단지입니다. 특히 부모님들 입장에서 아이들을 키우고 계시는 분들이 더 만족하는 것 같아요. 인천 에스케이 스카이뷰는 인천에서 두 번째로 큰 대단지 아파트로 단지 주변에서 초등, 중등, 고등학교가 도보권에 있기에 아이 키우기에 가장 안전합니다. 또한 주변 상권은 병원 및 학원가로 잘 발달되어 있어 부족함이 없으며 기존 도심과의 교통뿐 아니라 문화 여가시설도 아주 뛰어난 단지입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안내드릴게요. 에스케이 스카이뷰는 총 삼천구백칠십일 세대 총 스물여섯 개 동의 대단지이고 최고층은 사십 층입니다. 총주차 대수는 오천사 대, 세대당 일 점 이육 대이며 상가 지상 주차장을 제외하고 전체 지하 주차장으로 지상으로는 단지를 공원화해서 안전하게 단지를 다닐 수 있습니다. 사천 세대 대단지이기 때문에 주차장의 빠른 회전으로 큰 불편함이 없어 좋고요. 전기차 충전시설도 마련되어 있어서 요즘 전기차를 보유하고 이사를 준비 중인 분들도 편한 충전 주차가 가능합니다. 이 단지의 대표 면적별 정보로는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하단의 더보기랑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시세 정보 및 다양한 정보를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이제부터 단지의 편의시설을 말씀드릴게요. 우선 고객님처럼 자녀가 있는 분들을 위해 단지 내에 어린이집이 있어 너무나 편안하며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예쁜 조형물과 단지 내에 넓은 공원이 있고 멀티트랙, 놀이터, 키즈카페, 키즈룸, 독서실 등이 있어 단지 내에서 다양한 문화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단지를 둘러보면 굉장히 큰 대단지이면서도 여러 테마들이 많아 재미있는데요. 숲속에 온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센트럴파크 공원과 물소리 쉼터 등이 있고 메타세콰이어 길이 줄지어 있는 산책로 등이 같이 연결되어 있어 공원에 가지 않아도 될 만큼의 자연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곳곳에 쉼터와 캠핑 숲은 물론 봄부터 여름까지 분수쇼를 볼 수 있는 티하우스 등도 있어 품격 있는 단지 생활이 가능합니다. 대단지인 만큼 입주민 편의시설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요. 커뮤니티 센터에는 피트니스 센터와 골프 연습장, 수영장, 작은 도서관, 열람실 등이 있고 사우나 시설도 마련되어 있어 운동 후 피로를 풀 수 있어 너무 편합니다.
대표님, 이 아파트는 정말 크고 좋네요. 초등학교도 단지 내에 있고요.
네, 용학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단지인데요. 초등학교뿐만 아니라 단지 바로 앞으로 용현남초와 용현중, 용현여자중, 인항고등학교가 몰려있어 초중고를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최고의 교육 환경을 지니고 있고 단지 주변으로 여러 유명 학원들이 밀집되어 있어 방과 후 교육 여건도 정말 좋습니다. 인하대학교와 인하공전까지 가까이 있으니 말할 것도 없죠. 교통정보를 말씀드리면 단지 백십팔 동 바로 앞으로 수인분당선 인하대역 삼 번 출구로 이어지는 초역세권 단지라 출퇴근이 너무 편하고 케이티엑스 열차 건설공사가 이천이십오 년을 목표로 진행 중인데 완공되면 부산 목포 등을 일일생활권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차로는 단지 앞 능해 아이씨까지 약 십 분 이내 거리로 제이경인고속도로를 통해 서울 및 다양한 지역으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주변 정보로는 단지 바로 앞 농협과 다양한 상가 및 대형마트가 많아 원하는 쇼핑을 할 수 있으며 물텀벙 특화 음식거리가 차량 삼 분 이내, 홈플러스 인하점이 도보 오 분 거리에 가까이 있고 씨지비 인천학익점이 그 옆으로 있어 모든 문화시설의 거리가 도보권에 있는 최고의 생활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단지에서 월미도까지 차량 이십 분 이내에 있어 가족과 나들이 가기에도 너무 좋네요.
대표님, 정말 좋은 아파트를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뿌듯하네요. 자세한 아파트 시세와 매물 정보는 아래 더보기 클릭하셔서 링크를 꼭 참고해서 보시고요. 문의 주시면 저희 부동산 이름처럼 똑소리나게 좋은 물건만 골라 안내해드릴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